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던 지난 십이월. 다시 한번 남자와 만나보기 위해 산을 올랐습니다.
저기 계신 것 같은데요.
오늘은 무슨 일인지 바닥을 살펴보고 있는 듯한데요. 보아하니 뭔가 줍고 있는 모양입니다. 메마른 겨울산에서 대체 뭘 줍고 있는 걸까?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솔방울 찾고 있어.
솔방울이요?
응.
유심히 살펴가며 솔방울을 줍는데요. 마치 보물을 찾기라도 하듯 남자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됐다.
대체 솔방울로 뭘 할 참인지 따라가 봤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닿은 곳은 다름 아닌 부모님의 탄묘 앞.
아, 저 왔습니다.
이 엄동설안에 손끝이 시리도록 주워온 솔방울을 조심스럽게 꺼내 부모님 전에 올리는데요.
그 솔방울은 왜 여기다 놓으신 거예요?
어, 솔밭에 계신데 소나무 열매는 그 갖다 드려야나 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열매 따다 드리는 거지.
겨울의 정취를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가져왔다는 솔방울. 남자는 아무리 소소한 것이라도 부모님께 가장 먼저 보여드린다는데요.
옛날로 말하면은 저 시묘살이 할 때 무덤 옆에다가 움집 치고 사는데, 그건 이제 어느 일정 기간 잠깐 한 거고, 네. 나는 이제 아예 내 정원 안에다가 모시고 그냥 함께 같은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는 음. 그런 목적으로 이리 모신 거지.
같은 공간에 산다고요? 그러고 보니 부모님의 묘소 옆에 자리한 건물이 보이는데요.
여긴 어디예요? 이
어, 나 사는 집.
집이요?
응, 저 건물. 나 사는, 생활하는.
놀랍게도 해발 육백 미터 산허리에 위치한 남자의 집. 부모님의 묘소가 잘 보이는 곳을 아예 집터로 삼았다는데요. 연못이며 나무 한 그루까지 부모님이 살아생전 좋아하셨던 것들로 손수 꾸몄다는 정원. 그런데 유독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으니 바로 돌탑입니다. 마당 곳곳에 크고 작은 돌탑들이 쌓여 있는데요.
아, 좋다. 이 돌탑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하나하나 쌀 때 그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 또 조상님들에 대한 고마움, 그런 걸 하나하나 싼 거죠.
돌 하나에 그리움 하나, 마당 곳곳에 그리움이 묻어납니다. 남자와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혼자 사는 공간이지만 퍽 깔끔하게 정돈돼 있습니다.
집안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찾는 곳이 있다는 남자. 대체 어디일까요?
여기는 내가 특별히 신경 써서 만든 공간.
신경 써서 만든 공간이요?
네.
이 공간을 아낄 수밖에 없는 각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여기 서면 여기도 또 우리 엄마 아버지 묘가 다 보이고 한눈에.
바로 커다란 창 너머 부모님의 묘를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엄마 아버지 영정 여기 모셔져 있고.
언제든 부모님을 뵐 수 있기에 이 공간은 그에게 애틋하고 따뜻합니다. 그날 오후 무슨 일일까 남자가 사다리를 타고 정원 나무에 오르기 시작합니다. 가지를 쳐낼 참인지 열심히 톱질을 하는데요. 남의 손을 빌릴 수 없으니 무엇이든 손수한답니다.
예, 나무는 왜 이렇게 베세요?
아, 전지. 나무가 너무 우거지면 그늘이 너무 많이 지니까 한 번씩 이렇게 쳐줘야 새싹이 나와서 이쁘게 자라. 주변도 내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살아생전에 좋아하시던 그쪽으로 이제 가꾸는 거지.
부모님이 보시기에 흐뭇한 공간을 꾸미기 위해 사시사철 나무며 꽃을 가꾸다 보니 그의 산중 생활은 쉴 틈 없이 바삐 돌아간답니다.
다 끝나셨어요?
이번 건 이제 끝났어.
새봄이 오면 어떤 새싹이 돋아날지 궁금하네요. 그런데 작업을 마치자마자 남자가 또 부모님 앞을 찾았습니다.
아이, 엄마 아버지 한 건 또 했어요. 최소한 일 년에 한 두 서너 번씩 관리 잘 할게요. 예. 이렇게 딱 하고 나면은 엄마 아버지 생각이 자연, 자연적으로 나지. 자랑하고 싶은 거, 그러니까 해놨듯이, 예, 엄마 아버지 보세요 하는 식으로 상당히 기분 좋지.
시묘살이 이십오 년째 여든을 바라보는 그는 왜 이런 삶을 택한 것일까요? 그날 저녁 남자가 마당 어딘가로 향합니다. 창고처럼 보이는 공간으로 들어서는데요. 놀랍게도 그곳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은 수많은 장독.
이게 다 뭐예요? 여기 있는 항아리들은?
어, 이거 다 효소 담아놓은 거야.
효소요?
예. 그 이 산에서 나는 열매들.
장을 보러 자주 나갈 수 없다 보니 직접 담근 효소액이며 장만큼 산중 생활에 요긴한 게 없다는데요.
그나저나 이 효소액은 어디에 쓰려는 걸까요? 저녁을 준비할 참인지 주방에 섰습니다. 먼저 애호박을 먹기 좋게 썰어 냄비에 넣고 버섯도 넣는 걸 보니 된장찌개가 메뉴인 걸까요?
뭐 하세요?
예, 지금 영양국 끓이느라고 혼자 생활하게 되니까 골고루 요리를 못 해 먹어요. 그래서 밥할 때 영양밥, 국 끓일 때 영양국.
홀로 수십 년을 살다 보니 나름대로 터득하게 된 건강 요리라는데요. 오늘은 얼려둔 굴까지 들어갑니다. 영양국 하나에 들어가는 식재료만 무려 열여섯 가지.
건강에 참 신경 많이 쓰시나 봐요.
효의 의미를 어, 내 몸 관리 잘하는 것.
네.
부모님이 잘나서 길러주셨는데 결국 보답할 수 있는 길은 관리라도 제대로 하는 것.
이렇게 말아 드세요?
아주 어려서부터 가난하게 살다 보니까 반찬이 없잖아. 그러니까 국에 말아서 밥 먹는 거지 뭐.
밥 먹는 소리 외엔 아무것도 없는 적막한 시간. 아무리 영양 만점 밥상이라지만 누군가와 함께하는 밥이 그립지는 않을까요?
혼자 이렇게 드시면 외롭지 않으세요?
외로움은 마음으로 느끼는 거지 몸으로 느끼는 게 아니니까. 아, 마음으로야 지금 부모님도 함께하고 있고 외로울 겨를이 없지.
부모님이 계시기에 혼자가 아니라는 남자. 그는 왜 이런 삶을 선택한 걸까요?
잘 어떡해야지.
이제 잠자리에 들 채비를 할 모양인데요. 그에겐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일과가 한 가지 있답니다. 부모님의 묘가 보이는 창 앞에서 큰 절을 올리는 남자. 그는 부모님께 어떤 저녁 인사를 드렸을까요?
오늘 하루도 잘 보냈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하신 거예요?
아, 자기 전에 인사 올린 거야.
이렇게 매일 이렇게 인사드리세요?
그치, 자기 전에. 내가 매일 자니까
지극한 효심으로 마무리하는 하루. 부모님은 그에게 어떤 말을 건넸을까요? 다음 날 아침. 그의 하루는 수염을 손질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수염이 길다 보니 빗질이 필수라는데요. 이렇게 긴 수염 얼마나 기르신 건가요?
서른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사십칠 년 됐네. 우리 아버지가 수염을 길렀어요. 그래서 어, 늘 그 수염 있는 모습이 익숙해졌고 나 역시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거니까 그대로 어, 깎지 않고 어, 놔두는 거죠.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것은 무엇이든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이 바로 효심 아닐까요? 의관을 정제했으니 이제 문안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 아침에는 향을 피워 부모님 영정 앞에 올립니다. 이십오 년째 하루도 거르지 않고 지켜온 일상. 아침 인사를 올릴 때면 꼭 덧붙이는 말이 있다는데요.
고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나면 일단 여기 인사드리고 엄마 아버지 모습 늘 뵙느라고.
삼 대 독자로 태어나 아낌없이 받았던 사랑에 대한 보답은 아무리 해도 부족하다네요. 남자를 기다리고 있는 건 또 다른 일과입니다. 외출에 나설 참인지 장갑에 배낭까지 챙겨들고 집을 나서는데요. 아침 식사도 하지 않고 대체 어딜 가려는 걸까요?
지금 어디 가세요?
예, 산에 올라가요.
산이요?
예, 우리 부모님한테 올릴 귀한 거 구하러 가요.
잠시 생명력을 숨긴 겨울산에 무얼 구하러 나선 걸까? 남자는 끝도 없이 이어진 가파른 산길을 오르고 또 오릅니다. 잠시 멈춰 숨 돌릴 여유도 없이 계속되는 산행. 무려 두 시간을 걸어도 목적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 다 왔다.
다 왔어요?
예, 이제 다 올라왔네. 여기가 정상이에요. 해발 천이백 미터 석기봉. 아이고야. 어, 좋다. 저 전경이 완전히 환상이야, 환상. 바로 여기가 삼도 에너지가 모인 곳이니까 천하명당이죠.
아, 여기가요?
예, 저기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이곳에 서면 충청도와 전라도, 경상도를 한눈에 내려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곳 정상에 남자가 구하러 온 것이 있답니다. 대체 산 꼭대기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 걸까? 남자가 커다란 바위 곁으로 다가가는데요. 대체 여긴 어딜까요?
여기 뭐예요?
여기가 내가 가지러 온 보물, 그러니까 보배 같은 물. 그래서 보물.
물이요?
예.
바위 틈에 고인 물이 보배라고요? 게다가 꽁꽁 얼어있기까지 하니 난감할 노릇입니다.
자, 우리 보물.
결국 돌로 얼음을 깨는데요. 귀한 걸 얻으려면 이만한 수고는 당연하답니다. 두 시간을 걸어 올라와야만 만날 수 있는 이 물을 매일 아침 부모님 전에 올린다는 남자. 이 물을 고집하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아니 근데 물 뜨러 뭐 이렇게 높은 데까지 이렇게 와서 떠가세요?
음, 어, 낮은 데는 물이 흔하잖아. 그 더군다나 그냥, 그냥 높은 게 아니라 산 꼭대기, 천이백 고지 꼭대기에서 물 나는 거는 우리나라 드문 일이지. 그게 바로 어, 경상, 전라, 충청 삼도의 기가 모인 그러한 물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부모님께 신선하고 좋은 물을 드리기 위해 매일같이 산에 오르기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두 시간을 걸었으면 목이 마를 법도 하건만 자신의 목을 축이는 건 나중 일입니다.
아, 좋다.
물을 깃기가 바쁘게 발걸음을 재촉해 산을 내려가는데요. 그의 발길이 닿은 곳은 바로 부모님의 탄묘가 있는 곳입니다.
아, 엄마 아버지 저 다녀왔습니다.
땅의 기운이 담긴 맑은 물을 부모님께 올려야만 제대로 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남자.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리는 것도 쉽지 않은 세상. 일흔여덟 살 아들의 기나긴 아침 인사는 참 각별해 보이는데요.
왜 이렇게 매일 이렇게 올리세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 매일 만나는 거지. 그게 그냥 씩 와서 저 둘러보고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교감을 좀 하고, 그러니까 일단 정한수 올리는 게 엄마 아빠와의 교감이죠. 뭐.
시묘살이는 곧 돌아가신 부모님과의 교감이라는 남자. 손수 묘를 닦는 것 역시 그에게는 교감의 하나랍니다.
사람도 어, 이 자고 일어나면 세수하듯이 늘 이렇게 오면 한 번씩 닦아드려요.
부모님을 이곳으로 모셔오고 이십오 년. 그에게는 이 모든 것이 평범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부모님은 그 속에 깃든 마음을 헤아려 주시겠죠. 남자가 또다시 산을 오릅니다. 이번엔 또 무슨 일일까 했더니 우뚝 선 나무 한 그루 앞에 서는 남자.
잘 자라줘서 고맙다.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연신 나무에 대고 고맙다고 말하는데요.
잘 자라줘서 고맙습니다.
왜 나무에도 이렇게 고맙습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잘 자라줬으니까 고맙잖아. 지금 내가 여기에 어, 잣나무만 한 오천 주 심었는데,
잣나무 오천 그루나 심었다?
돌아가신 부모나 살아있는 자식이나 한 장소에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함께. 그러나 그 주변이라든가 환경을 어떻게 하면 보다 어, 쾌적하고 그리고 이제 에, 아름답게 에, 유지 관리하느냐.
총 칠천여 그루의 나무를 심었다는 남자. 나무들이 잘 자라 부모님을 든든히 지켜주고 있음을 알기에 남자는 매일같이 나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답니다. 남자가 또 어딘가로 향합니다. 이번에는 가파른 내리막을 걷는데요. 그가 도착한 곳은 바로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한 작은 계곡입니다.
아, 여기가 옛날 사십 년 전에 토굴 생활하던 곳.
여기요?
예, 음악자리는 바로 여기예요.
여기?
예.
삼십 대에 처음 산에 들어와 십 년간 움막 생활을 했었다는 남자. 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기에 이 깊은 산속에서 홀로 움막 생활을 했던 것일까?
학교 다니고 군대 생활하면서 칠 년이라는 사회와 단절된 생활을 했잖아. 그러다가 이제 막상 어, 스물아홉에 제대할 무렵에 사회생활을 하게 되니까 이제 그러니까 사회에 대해서 궁금증이라든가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세상과 인생 여러 가지가 아, 복합적으로 이제 의문이 나기 시작한 거야.
칠 년간의 직업군인 생활을 끝낸 뒤 시작된 사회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가 선택한 것은 산에서의 수행. 하지만 부모님을 곁에서 모시지 못한 죄스러움과 안타까움에 시묘살이를 시작하게 됐다는데요.
수행하는 하기 전에는 어, 부모님에 대한 그냥 어, 일반적으로 참 부모님은 고마운 분 이 정도지 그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마음은 당연히 없고 뭐 부모가 자식한테 하는 거야 당연한 걸로 알고 음, 내가 깨달았다고 하면 이제 자연순리 깨달은 거고 그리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정리된 게 조상 모시고 자연 공부하는 걸로 정리가 된 거죠.
어쩌면 지난 이십오 년은 또 다른 깨달음의 시간이었을지 모릅니다. 다음 날 해발 육백 미터 산허리에 자리한 남자의 집에 눈이 쏟아집니다. 이렇게 눈이 오는 날 또 뭘 하려는 걸까요?
아이고, 눈이 많이 왔네. 아, 가서.
점점 쌓여만 가는 눈길을 따라 어딜 가시려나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부모님 계신 곳을 찾았습니다. 장갑도 없이 맨손으로 눈을 쓸기 시작하는 남자. 그저 탑이라는 걸 알면서도 꼭 부모님께 눈이 쌓이는 것 같아 걱정되는 마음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아, 올 들어 첫눈이 내렸어요. 아주 주변이 아주 아름답고 좋아요.
첫눈 소식을 전하더니 바닥에 쪼그려 앉아 눈덩이를 뭉치기 시작하는데요. 아니, 이걸로 뭘 하시려고요? 연신 눈이 내리는데도 멈출 줄을 모릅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눈사람.
눈사람이요?
에,
눈사람은 왜 갑자기 만드세요?
어릴 때 아버지하고 눈사람 만들고 놀던 거 떠올리면서 내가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아,
일흔여덟 살이 아니라 여덟 살이 된 것처럼 눈사람을 만드는 남자. 금세 묘 앞에 두 눈사람이 나란히 섰습니다. 나뭇가지로 눈, 코, 입까지 만들어 보는데요.
근데 왜 눈사람은 왜 두 개예요?
하나는 아버지, 하나는 어머니, 엄마. 그래서 엄마, 아빠. 자, 눈사람 됐다. <laughs>
아이로 돌아간 듯 미소가 떠오릅니다. 어린 시절 눈사람을 만들어주시던 부모님의 사랑, 그 마음을 이렇게라도 되돌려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아니, 날 아니고 이제 새해, 며칠 안 있으면 새해 되니까요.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잘 맞이하기 위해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다는 남자. 오늘은 두루마기까지 갖춰 입는데요. 반듯한 옷차림으로 그가 도착한 곳은 바로 부모님이 계신 탄묘 앞. 제기에 곶감을 소담스럽게 담아 올립니다. 소박하지만 정성이 담긴 상차림.
어머니, 아버지, 올해도 잘 지냈습니다. 새해는 더 열심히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시묘살이 스물다섯 해가 지나고 스물여섯 해를 맞이하게 되는 남자. 그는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그 감정은 지금 그냥 함께 늘 살고 있는 거죠. 예. 별도로 찾아뵙는 게 아니고 같은 생활 공간에 있으니까요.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지만 오로지 부모님께 드리는 사랑으로 가득했던 지난 이십오 년.
언제까지 이렇게 하실 거예요?
어, 내 일상생활이니까 나 죽는 날까지 하는 거죠.